안녕하십니까? 주넌쌤의 수어 놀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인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사람들끼리 처음 만나면 꼭 하는 것이 먼저 인사죠. 인사, 수어로 하는 인사 가장 기본적인 것이 안녕하세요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왼팔을 오른손으로 쓸어내리는 것을 잘이라고 합니다. 잘 있었습니까? 이 말이에요. 잘 있었냐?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헤어질 때 만날 때 다 인사됩니다. 안녕하세요. 잘 있었냐? 이 말이죠. 어, 안녕하세요. 고개를 살짝 숙이면서 안녕하세요 하면 됩니다. 어, 많은 농인들은 줄여서 이렇게 생략해서 잘은 생략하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인사하고요. 이것은 좀 친분이 많은 사람끼리 가볍게 인사할 때 쓰는 표현이고요. 정식으로 인사할 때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잘 있었습니까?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헤어질 때도 마찬가지고요. 자, 먼저 인사라는 수화. 인사는 엄지손가락을 세우고 앞으로 가볍게 굽혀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수화를 쓸 때 엄지손가락을 굉장히 많이 쓸 건데 이 엄지는 어, 일반적으로 사람을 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을 나타낼 때 어, 만났다. 앞으로 고개를 숙이죠. 인사입니다. 인사. 인사라는 수어입니다. 인사. 인사. 다음은 만나다는 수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만나다. 두 사람이 있고 가까이 가서 만납니다. 만나다. 손가락을 바로 어, 검지손가락을 바로 세워서 어, 손을 만나게 하면 됩니다. 만나다. 만나다. 자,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겠죠. 헤어지다. 어떻게 하냐. 헤어지는 것은 손등을 서로 맞댔다가 바깥으로 벌리면 됩니다. 헤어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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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가 만나고 나면 어, 많은 인사를 이렇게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럼 반갑다는 어떻게 할까요? 반갑다는 손을 반쯤 구부려서 가슴에 대고 아래 위로 엇갈리면서 흔들어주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이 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응용하면 어, 지화로 지읒 모양을 만들어서 흔들면 즐겁다. 지읒이죠. 즐겁다의 지읒. 즐겁다 라는 즐겁습니다 라는 수어가 됩니다. 즐겁다. 즐겁다. 같은 원리로 기역 모양의 지화 모양으로 해서 가슴 앞에 흔들어주면 기쁘다라는 수어가 됩니다. 기쁘다, 기쁘다, 기쁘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는 인사 어떻게 할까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면 됩니다. 습니다를 정식으로 하려면 뭐뭐입니다. 입니다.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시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면 됩니다.